출판사 웅진주니어. 나는 내가 좋아요. 글 윤여림, 그림 배현주. 자기 자신도 사랑하고 다른 사람도 사랑할 줄 아는 멋진 아이들에게 이 책을 드립니다. 윤여림, 배현주. 나는 내가 좋아요. 나는 한쪽 눈을 찡긋할 줄 아는 내가 좋아요. 나 귀엽지. 밥 한 그릇 뚝딱 먹는 내가 좋아요. 냠냠 맛있다. 혼자서도 옷 잘 입는 내가 좋아요. 발이 어디로 갔지? 휙 공이 높이 던질 수 있는 내가 좋아요. 콩, 콩, 아야! 장화 신고 폴짝 멀리 뛸 수 있는 내가 좋아요. 아, 차가워! 톡톡 모래 케이스를 만들 줄 아는 내가 좋아요. 초코 케이크 완성! 뿔 3개 달린 공룡을 슥슥 잘 그리는 내가 좋아요. 얘가 트리케라톱스야. 차곡차곡 정리 잘하는 내가 좋아요. 엄마 다 했어? 아가 동생을 토닥토닥 잘 돌보는 내가 좋아요. 언니가 맘마 줄게. 짜잔! 멋지게 변신할 수 있는 내가 좋아요. 나 누구게? 감쪽같이 숨을 수 있는 내가 좋아요. 나 찾아봐라. 세상에서 가장 크게 웃는 내가 좋아요. 우하하하! 히히히히. 뭐든지 잘하는 나. 나는 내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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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꽃보다 예쁘고 별보다 반짝이는 우리 아이들, 나는 내가 좋아요 라고 반복해서 말해보세요. 스스로 자신감을 쑥쑥 키우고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게 만드는 마법의 주문이니까요. 끝.